레전드 사건 발생. 감자 누나가 배그하러 오라는데?
컨텐츠 촬영을 위해 와이티 클랜원들과 약속 시간에 모였던 불장은
빨리 가려.
나 그러면은 이거 하고 올게.
아니야 아니야, 그 거기서 쭉 있어. 아니야, 안 와도 돼.
<laughs> 미안하고 내가 많이 아껴온 거 알지?
오지마 오지마.
그렇게 그들을 버리고 강지 누나 그리고 그녀의 아이돌들과 배그를 하게 되는데.
블루야.
예.
저희 부키님하고 리코님의 배그 실력을 한번.
예? 제, 제가요? 저분들을요? 죽여.
어우.
나이스. 리코님 붙여 붙여.
안돼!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살렸다 리코야.
살렸다, 하나 더 있다.
나이스. 아,
리코야 살려줘. 파밍하지 말고 이 녀석.
베린이 이슈로 치킨을 못 먹고 있었는데.
네, 보여요. 어, 어, 왼쪽 왼쪽 왼쪽에도 있어요.
이건 왼쪽인데.
빠져야겠는데.
응, 나 빠지다 죽었어.
에? 리코님이 가장 우리를 버렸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아니에요.
영영영! 우리보다 가장 먼저 배신하고 도망친 사람이 영영영!
저희 일 등씩 각방 이만 원이에요.
예?
좋아할 필요 없어요. 우리 안 될 거예요.
어 뭐야, 각방 칠만 원이 돼버렸어.
예?
어이?
왜 계속 올라가요?
일부러 그러는 것 같은데.
이 미션을 위해서 제가 이때까지 죽었다는 걸 아시나요?
맞아.
아, 그럼...
이제 제대로 하려고.
<laughs> 어, 그럼요.
딱 걸렸어?
그러면은 강준호는 항상 이렇게 배그를 하고 있는 거야?
항상은 아니야.
아 그래?
가끔 시간 낼 때마다.
되게 힘든 싸움을 하고 있구나.
무슨 의미에 이렇게 배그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가 어떤 의미지?
사장님이 좋은 의미로 받아들인 것 같고 블루님은 그런 의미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정답입니다. 맞아요.
아하.
힘들게 산다.
<laughs> 힘들게 산대.
어.
아니 그래도 부키가 있으면 편하거든?
나는?
근데 부키 없는 파티가 생기면 그때부터는 이제 지옥의 시작이랄까?
사장님 그렇게 지옥은 아니었잖아요 저희.
아 그죠?
<laughs> 진짜 성의 없어 보인다.
어그나 들까?
어그죠 어그죠.
근데 에이스는 별론가?
에이스 좋아 에이스 좋아.
안 좋은 게 뭐예요?
그러니까 다 좋은데?
팀원을 버리는 모습.
<laughs> 저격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아니 뭐 굳이 물었길래.
어 찍혔다 찍혔어.
어, 좀 아프네요.
다들 배그 티어가 어떻게 되시나요?
랭크를 안 해서 모르겠다.
아, No rank.
No rank입니다.
플레 사입니다.
플레 사면 좋은 거 아닌가?
아 일인가? 제일 낮은 겁니다.
아 브론즈?
아니 아니 플레에서.
아 플레에서. 아
그건 아니었는데.
저보다 잘해요.
에? 진짜예요?
부키 근데 잘해.
아 그럼 내 기대감을 올릴 수밖에 없어요. 그럼 백 점 만점 피지컬 기대하겠습니다.
아니에요. 리코 리코 많이 알려주세요.
저는 근데 진짜 알려주세요.
<laughs> 야, 상당히 적극적이구만.
저는 근데 진짜 알려주세요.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다 가르친 다음에 내가 cute clan 들어가야겠다.
<laughs>
오케이.
큐트 클랜이란 강지님의 클랜으로.
클랜 훈련장 못 들어가네?
님 와이티 아님?
나 지난번에 강지님이 큐트 클랜 오라 그래서 클랜 바꿨는데.
아, 나 그 누나가 우리 팀원 빼갔어?
코레트님을 뺏긴 전적이 있다.
큐트 클랜 평균 상승이다.
누구 있어 하면 김블루님 말하면 와 저기 배그 잘하네 이거야.
그치 그치.
뭔 소리야 뭔 소리. 감자 누나 있다고 해야지. 감자 얼마 잘하는데.
근데 리코님 만나면 거품이었네 이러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거품은 좀 너무하잖아요.
<laughs>
이치반 보시노 말에 까와리. 어, 안 된다 안 된다.
까비.
말해주셨어야죠.
<laughs>
뭐, 뭔 바보야 이건?
예? 아니 그 저작권 조심. Wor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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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k.
아니 도대체 어디서 이런 사람을 찾아왔어? 개웃기네 진짜.
개 짖는 소리 아닙니다.
<laughs> 개 짖는 소리.
월월월.
아니, 누가 또 늦나?
아, 아니 보, 보고 있었어.
산 정상 누군가 올라가 줘야 될 거 아니야. 강준아 혼자 보내도 되는 거야?
올라가자 올라가자.
어? 요즘 너무 오냐오냐 키우는 거 아니야?
근데 이게 말을 해도 안 들으니까 이제 그냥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기절.
나이스.
밀게 쭉 밀게.
쭉 밀게.
어 왼쪽 각으로 있다. 오른쪽에 없는지 오른쪽으로 돌게.
어, 왼쪽에.
확인 확인.
일단 확킬부터 한번 칠게. 친구 위치 보여?
여기,
네, 돌 뒤에 있어요.
Oh my god.
어, 어 뭐야 왼쪽에도 있어요. 여기.
왼쪽 몇 명?
한 명이었어요 일단 나무 뒤.
어 있다 왔다 왔다.
어 붙었다. 붙었어요?
앞에.
완전 붙었어요 완전.
어?
아야! 어 팀 킬?
<laughs>
미안.
어 팀 킬. 우와! 아이고.
야, 포 왜 이렇게 잘
에, 에, 부캐 가져와야겠다. 잠깐만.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 개 잘해.
북의 큐트 클랜 가입 안 하시나요?
아 북에 큐트 클랜 가입하자고?
어, 나쁘지 않은데? 잠깐만.
나쁘지 않은데?
좋다 좋다.
와, 나 이거 첩자한다.
아니 옷이랑 바지 좀 수, 수상한데? 사장님 친구 맞아요?
저 사장님 친구예요. 저 나쁜 짓 안 해요.
근데 지금 클랜 장이 춘향님으로 바뀌었는데요. 사장님 너무 안 들어와서.
<laughs> 방장 뺏겼네.
그래서 없나봐.
능력이 없네. 바지 사장이었네.
아니 진짜 바지 사장이었네.
얼마나 게임을 안 하면.
그니까.
<laughs> 그렇게 많이 안 했나?
이춘향 누나는 도대체 뭐 하길래 남의 클랜까지 마스터를. <laughs> 뭐 하는 사람인 거야? 쟤 로봇 아니야?
춘향님한테 말해야겠네.
춘향 누나 나 큐트 클랜 좀 넣어줘.
넣어달라 해야겠네.
스텔이 정권이 없어서.
이번엔 제가 할게요.
이야.
어이.
뭐야, 뭐야.
어떠 좋다. 보여주십시오 테토녀.
진짜 이기고 싶나봐.
아, 예, 너무 답답해서 이제 짜증납니다.
<laughs> 짜증날 정도냐고?
아, 그럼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좀 답답하다?
<laughs> 같은 의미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 아이, 그 정도로 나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직 배그를 잘 몰라서.
아니 구십 시간 이 정도면 진짜 잘하는 거예요.
흐름 읽기가 너무 어렵네.
나 딴 게임 못해. 나도 배그 one tool이야.
<laughs> 아닌데? 나 블루님 발로란트 하는 거 봤는데.
그건 또 어디서 봤어요?
아, 유튜브에. 아, 제가 발로 좋아해서 막 보는데 뭐?
아.
블루님이 발로란트를 했다고 하면서 봤어요.
아니 세상에 세상에 진짜예요?
그럼요.
거짓말 아니에요. 맨날 봤다고 하고 안 본 사람들 많다.
구라예요.
이럴 줄 알았어.
<laughs> 농담이 진짜 봤어요.
이쪽으로 이렇게 트럭이 오거든요. 트럭 먹어도 됨.
네.
오케이.
여기
아우 다 터졌네.
아, 그래?
먹었네.
먹고 간다 쟤들. 저 녀석들이 먹었어.
쟤네 하트는 있을 건가 보네.
오도 따라가는 거지.
어떡할까요?
어떡할까요?
가자. 걸어서 가자.
오케이.
천천히 발소리를 숨기면서. 있습니다. 안에 저 하나 뛰어다닙니다.
어디?
핑 쪽에 사 번 핑.
확인.
어, 여기 앞에 하나. 어, 나 봤나? 발소리.
어디?
간다 간다. 못 봤다. 뭐 있어?
야야야! 저기 저기 붙는다 붙는다 길리 붙는다.
어 뭐야? 우와.
아이고 담벼락 밖에 있는데?
얘 내 앞에 셋. Nice.
다른 앤데? 살릴 수 있나?
Nice nice. 나 살릴 수 있어.
야호! 오, 여기서
기절 하나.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근데 하나 더 있는데 이쪽에?
하나! 하나 죽였어.
더 있어 더 있어. 뭐죠?
어 넘었어 넘었어.
왼쪽 이 컨테이너.
옆에 옆에 포켓 왼쪽.
아이고 아이씨 못 봤다. 아 확킬을 해.
저기 앞에 있어요.
컨테이너 쪽에 있어.
컨테이너 안에.
필, 필, 필.
Kill.
나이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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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나이스.
Nice. 따로 배그도 하세요 다들?
좀 합니다.
피만?
아, 님만. 아니 왜 배그 재미있는데 자주 하시지.
나 당연하지.
혼자는 못할 것 같아서. 아니 진짜로 근데 혼자 하는 건 뭔가 제대로 된 싸움이
하면 되잖아.
네.
아니라는 느낌이 들어서 효율적이지 못해. 그렇지 않나요?
아,
무서운 거 아니에요 그냥?
그게 아니라 <laughs> 너무 뜬금없는 곳에서 갑자기 튀어나오잖아.
어? 저는 무섭거든요.
아까 무섭다는 거네요.
무섭다는 거네.
아니.
아니 같이 할 친구가 없나요?
네.
같이 해주시죠 좀.
네?
<laughs> 불러 불러.
나랑 좀 같이 좀 해주시죠.
배그 열려있으니까 불러주세요.
어 좋아요.
와 좋아요.
그래요.
모를 수 없도록 친추 보내도 돼요?
좋아요.
<laughs>
일부러 안 받은 거였는데. <laughs>
아 일부러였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리코가 눈치가 조금 없어. 미안하다.
<laughs>
아 참. 이제 받을게요. 어쩔 수 없지.
아 아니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
얘기했으면 받아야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네, 스텔 소식이 항상 제 팬카페로 나오는 거 아시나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뭐 하나 소식 나오면은 블루 이거 봤어? 이러면서 글이 올라옵니다.
<laughs>
최근에 대기업 되셨다고 스텔라이브가.
아,
아 진짜 다
아,
잘 되길 바랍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될 거예요.
그럼요.
블루님 지금 잡아요.
뭘 잡으면 돼요?
지금 줄을 잡아요.
빨리 거짓말 잡아요.
저희 지금 대기업줄이라고요.
거짓말 탐지기 내가 먼저 잡았는데 다음에 강준나가 해야겠죠, 그거는.
예?
예? 아, 난 다 했지요.
재밌구만, 재밌어. 우리 일렬이야, 일렬.
원 바나 농장으로 튀었어.
가자.
어디로? 바나 농장으로?
어, 왼쪽으로.
저 집에 사람 있을 거야?
어, 그냥 죽여. 가서 밀어버린다는 마인드.
오케이 오케이. 나 약간 싱싱 미역 상태야. 에임 미고비야.
미국이 유행이야.
풀도핑 하세요.
예예.
네.
안전하게 풀도핑 하게요.
야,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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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어, 왼쪽에 부트캠프에 사람 나와요. 저,
그럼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한 대, 두 대. 저 나머지.
음, 하긴.
바나나 농장으로 들어오세요.
맛있겠다.
캠도 조심해야 돼, 왼쪽.
음, 빠농 끝쪽에서 한 턴 버텨야 되는데 왼쪽 오른쪽 둘 다 봐야 될 듯? 왼쪽 있다. 여기.
왼쪽, 왼쪽, 왼쪽.
개필. 보여?
하나 더.
기절이야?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야, 바로 앞에.
킬. 아, 기절 기절. 난 터치하면 돼.
어, 어, 오는 거 볼게요.
앞에 봐줘야 돼.
살렸다. 살린 건가? 어, 아무튼 박스 뒤.
연막 넓게 깔게요 저희.
잡았어.
나이스. 그
왼쪽으로 해서 밀자.
나이스.
야, 죽였어, 죽였어.
어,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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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죽였어, 죽였어, 죽였어.
돌아와, 돌아와.
야, 끝이야, 끝이야. 야, 확킬, 확킬, 확킬.
돌아와 돌아와. 여기 있어.
앞에 돌 돌디 돌디 돌디.
라스트 어디야?
돌디.
돌디였던 애.
아, 돌디. 뒤로 빼졌어. 뒤로 한 칸 더 빠졌어. 빠졌어. 한 칸 더 돌디. 보이지? 나이스! 해냈구나. 고수 고수.
맛있다.
좋은데?
와, 부키님 사백육십 딜을 넣었는데?
아니, 아닙니다.
리코님 빨리 나와주세요.
별겁니다,
딜량 좀 보게.
아, 아 네. 아, 아 네.
아니, 나쁘지 않네.
그러니까.
재밌다, 배그.
그러니까.
재밌었다.
재밌는데?
나중에 부키 데리고 고수 파티 가서 한번 해, 해봐 주세요.
아, 진짜요?
아,
고수 파티 한 데려가도 돼요 저희 진짜?
아, 그럼요.
의아한데.
부키님 나쁘지 않아요 진짜.
잘할 것 같아서
먹어,
어.
추천하는 거긴 해.
행복하게 해드릴게. 진짜 매일매일 하게 해달라 할걸? 아, 배그 너무 재밌어요 이러면서.
롤러코스터야? 또 태워주세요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남자들이 친구 딸이랑 놀아줄 때 진심으로 잘 놀아주긴 해. 부키 가능성 있어.
이상한 소리 한 놈 밴한다. 다음에 또 배그 하실 거죠?
그럼요.
당연하죠.
그럼요.
믿고 있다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안녕. 진짜 감사, 진짜 감사합니다. 아, 근데 오늘 나 부키님 다시 봤어. 이 사람 배그가 잡아야 된다. 게임 한번 하자. 다음 주에 연락할게 이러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연락 한 통 없어.
건강지에 언제 연락할게라는 말을 믿어?
내가 멍청했구나.
그 정도인가?
좋다.
아유, 옆자리는 비워드려야지.
무슨 소리죠, 리컨님?
<laughs> 거짓말 탐지 가져와.
고맙습니다.
<laughs>